어, 안녕하세요. 십 대 대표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 재학 중인 열아홉 살 조수빈입니다.
저는 이십 대 대표 취업 준비생 스물여섯 살 엄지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대표 직장인 겸 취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최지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 세 가지의 힌트를 드려서 이제 칸막이 바로 뒤에 있는 가수분을 맞추는 컨텐츠입니다.
네.
그런 일이 일어나진 않겠지만 맞추게 되면 그대로 퇴장. <laughs> 평소에 보통 어떤 음악 많이 들으세요?
음, 저는 차트 백을 들어요.
저는 발라드랑 알앤비 위주로 듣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구십 년대 댄스 음악이나 아니면 랩, 힙합 쪽 즐겨 듣습니다. 성시경님이랑 저는 지오디 정말 좋아합니다.
아,
어렸을 때부터.
음,
저도 성시경님 진짜 좋아하고 진짜 수록곡까지 다 알 정도인 것 같아요, 성시경님.
저는 슈퍼주니어 좋아해요.
오!
아, 오늘 굉장히 큰 난항이 예상이 되네요.
<laughs> 슈퍼주니어.
그럼 먼저 첫 번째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아니면 유튜브에서 되게 유튜브에서 유명하신 그런 분 아니에요?
어, 뭐지?
그런 거 아닐까요?
음.
약간 호랑이 상이신가?
호랑이 상.
<laughs> 집 사진은 뭐지?
전혀 뭔가 근데 연관성이 없어 보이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잘 모르겠는데.
<laughs> 맞아.
약간 호랑이 창법을 구사하시는 그런 분이신가?
음. <laughs> 호랑이 창법이 뭐예요?
호랑이 창법이 뭐지?
<laughs>
음.
첫 소절 들어가는 것까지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응?
네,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가 이제 두 번째.
아이고. <laughs>
뭔가 드라마 오에스티인가?
멜로디는 알 것
어, 이거요.
나
아, 어?
일단 저는 모르겠어요.
아!
저도 우와.
저는 알 것 같은데요?
혹시 어떤 거요?
맞, 근데 맞나? 저, 저 사진이 또 말해도 돼요?
어, 그럼요.
탑현님이 아닌가?
탑현. 오.
아닌가?
자, 그러면 오늘 온 가수가 직접 걷고 인사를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우와.
네, <clears throat> 못 맞추셔서 서운해요. 저 탑현 아닌데.
아.
장난이고요. 네, 저는 여러분 뭐, 어느 분이 맞춰주신 거예요?
저요.
이제 맞춰주신 저는 탑현이라는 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제 이렇게 힌트로 해서 가수를 맞추는 걸 했잖아요. 근데 그걸 한 이유가 뭐냐면 저는 노래는 이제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아는데 얼굴을 잘 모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한 건데 저희의 예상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얼굴을 보고 아셔가지고 <laughs> 저는 너무, 너무 놀랐어요.
얼굴을 보고 알아주셔서.
어떻게 아셨어요?
제가 자주 즐겨보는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많이 나오시는 잠골버스라는 채널에.
네. 거기 어, 어, 무슨 채널이에요? 아, 잠골버스 채널에. 아까 막 흥얼흥얼 하신 분은 누구세요? 사, 그 노래는 아는, 노래는 들어본 적이 있는데 인스타에서.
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짧게 불러드릴까요? 짧게? 그거? 짧게? 그냥 사비만 짧게, 이건 짧게 불러드릴게요. 이 노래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들어보시면.
사실 난 너를 사랑한다고 말할 땐 너에게 그 말이 듣고 싶어서라고. 오늘이 가기 전에 들을 수 있을까? 애타는 내 마음을 알기나 하는지.
이건 여기까지만 불러드리고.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이제 세 분을 위해서 노래를 하나 준비를 해왔어요. 제가 그 유해준 선배님의 나에게 그대만이라는 노래를 이제 리메이크로 발매를 했어요. 그래서 그 노래를 오늘 준비해 왔는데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네, 한번 들어. 아, 갑자기 말투가 사극 말투가 나오네.
더 이상 나에게 다른 사랑은 없다는 걸 이제 나는 알아요. 나에게 사랑은 항상 하나뿐이었다고. 나의 사랑은 그대 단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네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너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바래. 그대만이.
오늘이 지나면 다시 볼 수 없을 것 같아. 그대 울지 말아요. 시간이 지나서 우리 하나 되는 그날에 나와 함께할 그대 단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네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바래. 그대만이 소중한 너를 위해서 내게 남아있는 미련 모두 버려도 내 사랑은 내 사랑은 아직 너 하나만 원하는데 영원히 너를 지켜준다는 약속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사랑은 단 한 사람, 다시 태어나도 그대만을 사랑할게. 감사합니다.
얼굴이 좀 많이 빨개지지 않았나요? 괜찮았어요? 혹시 어떻게 들으셨는지?
그 사비 부르시는데 아, 이 노래 했어요.
네. 아, 아, 이, 이거 릴스에서 보셨어요?
근데 릴스에서 들은 거.
아, 최근에 보셨구나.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아까 그, 저도 사실 이제 성시경 선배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저랑 결은 조금 안 맞, 다르단 말이죠. 근데 걱정했던 게 그 다들 성시경 선배님 좋아한다고 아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은 했는데 괜찮았다고 하시니까 너무 다행이에요. 만나서, 만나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네, 네.
아, 노래를 진짜 잘하셔가지고 네, 듣기가 일단 너무 좋았고 그리고 얼굴은 사실 처음 뵈서 이제부터 기억하겠습니다.
노래도 너무 좋은데 라이브도 너무 잘하셔가지고 깜짝 놀랐고 너는 내 거다 하는데 그게 되게 뭔가 감미롭고 슬펐어요. 슬프게 들렸어요. 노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힌트로 주신 노래가 전 탑현님 노래인지 몰랐어요. 근데 굉장히 많이 들었던 사무실에서 노래, 그런 노래라서 앞으로 이제 탑현님 노래, <laughs> 탑현님 거라고 딱 생각하고 찾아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너무 세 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